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아, 이제 파, 팔월도 이제 다 갔네요. 폭염, 팔월은 진짜 완전 폭염이었죠? <laughs> 그, 어, 이제 팔월도 다 지나, 내일이면 이제, 어, 지나가네요. 그래도 바람은 가을바람 느낌이 나요. 가을바람, 가을바람처럼 좀 시원한 느낌이 난답니다. 점점 날씨가 이제 조금 폭, 어, 시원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금요일입니다. 불금, <laughs> 불금. 어, 내일까지 오십 퍼센트 행사해드리는데 내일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지 어쩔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못 올려드리면 어, 짜집기 아시죠? <laughs> 안 나갔던 아이들, 어, 또 남아있는 아이들 짜집기 해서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난다자리입니다. 먼저는 오만 원짜리 해드렸죠. 이번엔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십사, 그 다음에 키는 십, 십 점 오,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오늘 난다 요렇게 또 한 세트 해드립니다. 어, 세트 구성 칠만 이천 원이죠. 칠만 이천 원. 오늘 이 아이는 어, 택배 포함 사만 원에 한 세트 오늘 올려드립니다. 봉봉이가 오십 퍼센트 해드리는 거는, 어, B급 섞여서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구석구석 찾아서, 어, 조금 B급, B급인 아이들, 좀 저기한 아이들 요렇게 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그거는, 어, 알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트 사만 원에 갑니다. 이번엔 요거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사만 육천 원짜리 아이죠. 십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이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십오, 키가 좀 작은 건데, 아, 키 똑같네요. 요렇게 세트로, 어, 묶어드립니다. 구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세트 구성 구만 이천 원, 사만 육천 원씩이에요. 이 아이, 어, 조금 이렇게 갈라짐이 있어요. 흙이 좀 이렇게 갈라짐이 있는 아이들이니까 꼭 감안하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쓰시는 데는 지장 없어요. 세트 이 아이 오늘 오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프릴프릴이죠. 어, 끝에서 끝은 열여덟, 키는 십삼 점 오, 이 아이는 십삼 나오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짜리입니다. 어, 약간 우툴두툴하고 이렇게 좀 저기 하긴 하지만 그것도 란다의 매력이라고 보면, 어, <laughs> 될 것 같아요. 세트 십만 원, 이 아이 오늘 오만 사천 원까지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롱분 하나 해드립니다. 팔만 원짜리 아이예요. 십사, 그 다음에 키는 십육 점 오, 십칠은 살짝 안 되는데, 어, 보이는 요 표면 보시면 요런 데가 좀 저기 하긴 한데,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손때 묶고 하면은. 이 아이도 오늘 사만 사천 원까지 하나 있는 아이, 어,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사만 원짜리 프릴프릴입니다. 주황색이죠. 시, 어, 요렇게 되면 십삼, 끝에서 끝은 한 십칠 정도 나오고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십육, 십일. 어, 요렇게 보시면 요런 데가 조금 트임이 있어요. 트임이 있어서 봉봉이가, 어, 매장에서 오시는 분한테 팔라고, 어, 빼놨던 아이고, 이제 이렇게 색깔이 살짝 죽었거나 요런 아이, 아이들인데, 매장에서 오시는 분한테 팔라고 우리 난다 매니아한테 팔라고 안쪽에 빼놨었는데 팔월에 하도 더우니까, 하우스가 더우니까 봉봉이도 여기 있다 도망가는 판인데 <laughs> 여기를 어떻게 와요. 그래갖고 어, 오십 퍼센트 행사에 오늘 요 아이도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 십이만 원. 오늘 요 아이는 육만 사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트방분이죠. 아, 요 아이는 이렇게 다섯 개 딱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하나 있는데 여기다 꼈어요. 하나 남으면 어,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십, 그 다음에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 세트 구성 십만 원입니다. 오늘은 반뚝 잘라서 오만 사천 원에 들고 갑니다. 요렇게 반에 요만큼이 더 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목대 있는 아이, 그 에오니엄 같은 아이들, 어, 철화 같은 아이들, 이렇게 철화 같은 아이들 식재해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여기다가. 나는 철화가 <laughs> 그렇게, 어, 식재로면 멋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어, 사진 보내오셨는데 철화도, 어, 이렇게 작품같이럼 멋있더라고요. 이 아이 세트 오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아라토기 분입니다. 아라토기 오늘도 한 세트 해드립니다. 끝에서 끝은 십칠, 내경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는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고리가 있는 아이 두 개, 그리고 이 아이 눈에 많이 익으시죠? 요렇게 재볼까요? 어, 요렇게 재면 십일, 끝에서 끝은 십사, 키는 십구 점 오, 여기로 재면 이십 나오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때 그냥, 어, 평상시에 B급 있는 아이들을, 어, 평상시에 다 이렇게 해드려 가지고 이 B급을 자꾸 <laughs> 눈 씻고 찾게 되니까 없더라고요. 이제, 어, B급이 아니, 이제 B급인 아이들은, 어, 조금 이렇게 기-, 좀 뭐라 그러죠? 트임이 있거나 아니면 상처가 있거나 이런 아이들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말일까지, 내일까지는 오십 퍼센트 행사 해드립니다. 어, 요 아이도 오늘 팔만 원, 세트 사만 사천 원. 진짜 싸지 않나요? <laughs> 봉봉이가 생각하기에도 너무 싸게 해드리는 것 같아요. 세트 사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서영공방분입니다. 서영공방분 창분이죠. 만 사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다리가 이렇게 생긴 아이는 어, 만 사천 원, 십육, 그 다음에 십사. 개당 만 사천 원이면은 그냥도 굉장히 저렴한 아이들이 서영공방분이에요. 서영공방분인데 요렇게 세트 구성해도 오만 육천 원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오늘 봉봉이가 삼만 오천 원까지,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인동공방분입니다. 인동공방분 급하게 보석 붙였어요. <laughs> 십, 그 다음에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네 아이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입니다. 어, 세트 구성 팔만 원이죠. 이 아이도 어, 자연스러운 맛이 있어서 식재를 해놓으면 또 다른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세트 팔만 원, 오늘은 오십 퍼센트 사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인동공방분, 아, 사각이죠. 십이, 그 다음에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십일, 십일, 어, 십이 곱하기 십일 보시면 되는 아이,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도, 어, 이렇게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도 식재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근데, 어, 저보다 식재를 잘 하시니까 세트 팔만 원, 오늘도 요 아이는 반값 오십 퍼센트에서 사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눈꽃송이죠. 눈꽃송이, 눈이 날리는 것 같은 느낌의, 어, 그런 느낌이 받아서 눈꽃송이라고 이름 지어줬던 아이입니다. 구 점 오, 이십은 살짝 안 되네요. 키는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 어, 요 아이도 묵은둥이라 오늘 오십 퍼센트에 내놓습니다. 묵은둥이, 어, 세트 사만 팔천 원. 오늘은 택비 사천 원 붙여서 이만 팔천 원에 한 분한테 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짜리 이제 요 아이가 마지막입니다. 세 개 남았어요. 요 아이가 이제 없습니다. 십구 점, 아, 요 아이는 십구, 이십 나오는데요. 요 아이는 십구, 요 아이는 이십. 요 아이가 조금, 어, 입구가 작아요. 그리고 키는 십칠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원, 육만 원에다가 사, 삼, 십이, 칠만 이천 원입니다. 칠만 이천 원인데, 어, 요 아이는, 어, 똑같이 사만 원까지 오늘 한 세트 올려드리, 이제 요 아이는 없어요. 이제 눈꽃송이도 올려드렸고, 요 아이도 이제 마지막으로, 어, 오십 퍼센트 할인에 오늘 내놓습니다. <laughs> 세트 사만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하나, 이가공방분 하나 해드립니다. 아, 여기가 상처가 났어요. <laughs> 어디다 부딪힌 것 같아요, 봉봉이가. 끝에서 끝은 사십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십삼 정도 되고, 어, 폭은 십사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여기서 재면 십오, 여기서 재면 구 나옵니다. 어, 아, 요 아이 진짜 많이 나갔어요. 근데 신기한 거는 여기다가 에오니엄 철화를 심으셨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 그 사진 보고서. 에, 에오니엄 철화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굉장히 뭐 작품 같더라고요. 거기다 까만 돌을 몇 개로 이렇게 올려 놓으셨는데 작품, 진짜 작품 감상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정말 잘 심으셨더라고요. 상상, 여기다 에오니움 식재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바이솔이나 요런 아이들 많이 심잖아요. 합식하거나. 근데 거, 여기다 에오니움, 에오니움 심으시고서 재주문이 들어오셨어요. <laughs> 어, 똑같은 저기로 해서 심고 싶으시다고 그랬고, 어, 재주문 들어와서 보내드렸는데 없어요, 이제. 요 아이 다 나갔어요. 여기 상처난 아이, 요, 요 아이 하나랑 딱 두 개 남았어요. 현재 딱 두, 요 톤으로만 두 개 남았습니다. 오늘 요 아이 상처난 아이, 상처난 아이는 삼만 사천 원까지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우세요 가방분입니다. 이만 원짜리랑 만 이천 원짜리죠. 요 아이는 이제 딱 네 세트 남았어요. 먼저 아홉 세트에서 다섯 세트 나가고 네 세트 남은 아이입니다. 십일, 그 다음에 어, 팔 점 오, 그냥 이렇게 끝에서 끝되면 구 점 오인데 어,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요. 그 다음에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리고, 그리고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앙증맞죠? 어, 팔, 그 다음에 어, 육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런 데다 뽀샤시한 방울복랑근 같은 아이들 식재줘도 이쁠 것 같아요. 봉봉이는 색상이 저기 해가지고 뽀샤시한 아이들. 어, 아, 이제 다육이 이름도 다 까먹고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 장미꽃처럼 생긴 아이도 있는데 입에, 머릿속에서는 맴맴 돌고 입에선 튀어나오지를 않습니다. 세트 구성 이렇게 하니까, 어, 육만 사천 원입니다. 육만 사천 원. 오십 퍼센트 할인하면 삼만 이천 원. 어, 택배 포함 오늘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까지, 어, 네 세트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불금 편안한 날 되시고요. 오늘 다나공방분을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 요 아이도 이제, 어, 다나공방분 행사는 요걸로 끝이에요. 이제 없습니다. 십칠, 그 다음에 폭은 십육 되는 아이, 살짝 타원형이에요. 그리고 십삼 되는 아이, 요 아이는 십칠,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이 표면도 하나하나 다 이렇게, 어, 밋밋하지 않게 다 이렇게 보이시죠? 다 만들어준 그런 아이입니다. 정성을 좀 많이 쏟으신 그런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그냥 다 똑같지 않게 표면을 밋밋하지 않게 다 만들어 주신 그런 아이. 그리고 아, 살짝 검정톤이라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세트 칠만 이천 원, 삼만 육천 원짜리죠. 오늘, 어, 드리는 아이는 창분 두 개. 이제 없습니다. 끝이에요. 다나 공방분은 이렇게 해드릴, 해드릴 수 있는 아이들이 이제 없습니다. <laughs> 없, 없어서 이렇게 세트, 어, 얼마인가요? 이렇게 하면 칠만 이천 원이면 십사만 팔천 원, 그죠? 어, 요 아이도 몸통은, 어, 괜찮아요. 어디 이렇게 흠, 흠 있거나 이런 저기는 없어요. 이제 사장님이 작업하실 때 다리 부분에 실수를 하셔가지고 봉봉이가 요거를 또 다 버, 저, 버리신다라는 거 다 불량 나오면 깨서 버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미지 실추할까봐. 근데, 어, 사정사정에서 봉봉이가 갔다가 다, 어, 보수공사 했어요. 그래, 아깝잖아요. <laughs> 이렇게 나눔을 해드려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세트 칠만 이천 원에 올려드리면서, 어, 즐거운 날 되시고요. 오늘은 시원한 맥주 한 잔, 어, 먹어도 되는 날입니다. 내일 찾아오겠습니다. 안녕.